안녕하세요, 교수님입니다. 다시 돌아온 하울 시간. 자주자주 하울을 하게 돼서 아, 왜 이렇게 많이 사나 싶으시죠? 저도 참고 싶은데 자꾸 매장 돌면서 예쁜 게 보이고 한 달 동안 차곡차곡 모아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재밌게 보시길 바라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제가 많이 사는 h&m인데요. h&m은 이렇게 크게 가방을 줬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 몇 가지 아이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 그 밑에 광고가 많이 뜨는데 이런 슬립 드레스 위에다가 자켓 입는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아, 툭 걸친 것 같은 그런 많이 안 꾸민 것 같은데 멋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이거는 원피스라고 하기엔 좀 짧은데요. 여기 끈 조절이 돼서 기장을 맞출 수가 있고요. 생각보다 이 고급스러운 광택 보이시나요? 고급스러운 재질이 이게 폴리인 것 같아요. 이거 아시안 핏이라고 나와 있는데 백 퍼센트 레이온입니다. 끈 조절을 해서 저는 좀 이렇게 앞으로 올라가게 입고요. 이 부분이 힘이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렇게 훅, 훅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조금 바트게 끈 조절을 했고요. 기장이 좀 짧아요. 그런 미니 원피스 같은 미니 슬립 드레스를 샀습니다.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. 가격 육만 원, 삼십팔 사이즈로 샀어요. 여기에 같이 자켓을 매치하면 예쁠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상의로 입으려고 샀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광택이 아름다운 하의를 샀는데요. 벨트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요. 색깔은 붉은 브라운? 따뜻한 브라운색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차르르합니다. 전체적으로 이게 딱 맞는 사이즈는 아니고 약간 와이드 핏인데 사이즈가 하나 더 컸으면 좋겠는데 인기가 많아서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팔과 삼십사 사이즈가 있어서 그래도 핏이 예쁜 삼십사로 구매했습니다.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. 같은 광택의 느낌이 고급스러워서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저 이거 보고 완전 구찌인 줄 알았잖아요. 하얀색 셔츠를 사러 갔는데 하얀색 셔츠보다 이게 너무 예뻐서 구매했고요. 잘 보면 이 앵무새도 있고 열대의 그런 열대의 꽃과 나무와 풀들이 있어서 굉장히 화려한 느낌을 주고요. 명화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두 겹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. 그냥 얇은 한 겹이 아니라 약간 도톰한, 약간 도톰한 그런 재질입니다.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? 이만 구천 원이고 저는 삼십육 사이즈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사이즈 볼 것도 없이 그냥 구매해 왔어요. 이 고급스러운 질감은 의외로 폴리에스터고요. 음.
거의 비슷해 보이지만 이건 레이온, 이건 폴리에스테르라고 하네요. 두 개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밑에다 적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레이온과 폴리에스터의 느낌을 한번 보세요. 이게 더 섬-, 섬세해 보이는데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버쉬카입니다. 지금 제가 입은 옷도 버쉬카에서 구매했는데요. 이건 크롭이지만 엄청 짧은 재질은 아닌 반팔 면티고요. 약간, 음, 맨투맨 같은 느낌이지만 이렇게 축축 떨어지는 게 맨투맨과 티셔츠에 섞인 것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. 제가 이 목걸이를 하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. 목걸이가 없으면 뭔가 좀 뭔가 너무 호메오 같고 죄수복 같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이게 목걸이가 있으니까 더 편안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서 이걸 구매했는데요. 이게 보시면 비즈가 다 붙어 있어요. 이게 프린트가 아니고 진짜 비즈가 붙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막 별처럼 비즈가 있어서 화려하고요. 블랙이지만 워싱이 되어 있어서 얼굴이 어두워 보이지 않는 그런 자연스러운 재질입니다. 거기에 같이 입으려고 이 돌청도 구매했는데요. 이 돌청은 사이즈가 삼십팔인데 와이드해요. 약간 맘 핏 같은 느낌도 들고, 예, 맘이라고 써있네요. 맘 진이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. 제가 가리키는 게 실용음악과이기 때문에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거든요. 학교마다 분위기가 다르긴 하지만 실용음악과가 좀 자유로운 분위기이기 때문에 너무 정장 구애받지 않고 입으려고 샀고요. 끝에 롤업이 되어 있는데 그게 이게 얄쌍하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일자로 좀 와이드하게 밑단이 되어 있어서 호불호가 나뉠 것 같지만 저는 이 바지가 너무 편안하고 조붓하지 않은 바지 통이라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초코칩 쿠키. 네, 다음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자라. 분위기 있는 가을 옷이 많았던 자라입니다. 자라에서 세 가지 아이템 구매했는데요. 첫 번째는 화이트 실크 셔츠, 실크 블라우스예요. 보세요. 백 퍼센트 실크 구만 구천 원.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가끔 캐시미어나 실크 같은 고급 소재를 저렴하게 판매하는데 그게 불가능하다고도 얘기하는데 이 가격의 퀄리티가 어떤지 한번 같이 봐요.
일단 많이 구겨졌죠. 이런 실크는 예쁘게 다려서 입어야 되는데 다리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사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. 음, 폴리 같은 거. 폴리 같은 건 좋은데 이거는 좀 섬세해요. 제가 화이트 셔츠가 사고 싶었거든요. 화이트 셔츠 중에서도 실크는 아울렛에 가서도 파주 아울렛? 거기 갔는데 가격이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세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뭐 좋은 브랜드라 그런가 싶었는데 그런 화이트 셔츠 블라우스는 특별한 디자인이 있는 게 아니라서 자라에서 소재가 이렇게 백 퍼센트 실크라고 해서 구매했는데요. 구매 포인트! 이렇게 카라가 뾰족하게 좀 길게 나와 있어서 요즘 요게 유행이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했고요. 어깨가 너무 좁거나 아니면 이게 와, 이렇게 내려오는 오버사이즈가 요즘 유행인데 저 그런 거보단 조금 더 드레시한 셔츠가 필요해서 일자로 떨어지는 딱 맞는 라인으로 구매했습니다. 일단 소재는 정말로 백 퍼센트 실크의 그 느낌 맞고요. 근데, 어, 이렇게 실밥 풀린 데가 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 에스피 브랜드에 많이 나온 좀 깔끔하지 않, 않은 마감 좀 있고요. 바느질 보시면 이런 어깨 부분도 꼼꼼하게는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오십만 원 정도 되는 블라우스와 비교하자면 조금 무리가 있겠죠. 하지만 화이트 셔츠는 또 얼룩이 묻으면 금방 못 입게 되고 이 화이트가 점점 색깔이 변하는 거를 생-, 감안한다면, 음, 저렴하게 한번 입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단 제가 이 자라 셔츠를 좀 추천하지 않는데요. 이 자라 셔츠는 보니까 소매가 좀 길더라고요. 제가 입어봐야겠지만 그 고급스러운 실루엣보다는 좀 올드한 느낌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셔츠라 조금 그 부분이, 어, 걱정스러운데요. 저는 이렇게 광택 있는 소재 좋은 셔츠를 하나 사고 싶어서 구매했으니까 입어보고 여러분께 후기 알려드릴게요. 다음! 롱 스커트 같은 사실은 바지인 하의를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많이 구겨졌어요. 구찌 가방이에요.
D J.
금색 반짝이 실이 색깔도. 그 다음에 이거는 겨울에 쓴다면 이거는 좀 다른 분위기로 초코칩 쿠키, 초코칩 쿠키.
초코칩 쿠키?
You can get some.
카페는 너무 많이 마셨어. 런웨이. 이게 내가 관종이 아니라서 이러고 있다.